당신은 질병 확률이 되게 높기 때문에 보험료를 높일 거예요. 어떤 직장을 구하려고 하는데 당신은 어떤 질환에 대한 가능성 때문에 못 뽑겠습니다. 낙인 효과, 유전자 금수저. 생물정보학 연구실은 다양한 생명정보, 의료 빅데이터 등을 분석해서 의료 인공지능을 만드는 곳입니다. 기존에는 의료행위를 할 때 사람들이 다 비슷하다고 생각을 했는데 치료법이나 사람들마다 같은 치료를 받더라도 질병의 예후가 다르거나 치료에 대한 어떤 혜택이 다르기 때문에 이걸 환자 맞춤형이라고 하는데 그 사람의 특성 그리고 그 사람이 갖고 있는 유전적인 특징 이런 것들을 잘 파악하면 좀 더 치료 효과를 높일 수 있는 약물을 선택하거나 치료법을 선택할 수 있는 이런 것들을 예측하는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. 우리 실험실의 가장 큰 자랑은 우수한 학생들, 좋은 학생들이지만 또 한 가지는 대용량 슈퍼컴퓨터가 있습니다. 전 국민 의료보험 데이터를 프로세스 하려면 실제 컴퓨터과보다 더 많은 컴퓨터가 필요합니다. 다른 사람들은 상상만 해볼 수 있지만 우리는 그것을 구현해 볼 수 있다. 계산해서 결과를 볼 수 있다. 상상만 해볼 수 있는 일을 실제로 해보자. 이게 우리 실험실 모토입니다. 미래 헬스케어, 그 다음에 의료 인공지능 연구는 굉장히 전망이 좋은 분야입니다. 그런데 그런 연구를 하기 위해서는 학부 때 일반적인 생명과학, 그 다음에 수학, 컴퓨터 이런 것에 대한 기초 공부를 착실히 해야 되고, 그 다음에 책 읽기, 토론, 말하기 등의 기본적인 소양을 쌓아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굉장히 전망이 좋은 분야니까 관심 있는 사람 많이 <laughs> 연락해 주세요.